우선 부부가 이혼을 결심했지만 이혼, 재산분할, 양육권, 양육비 등에 대해 대화를 통해 합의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소송으로 서로의 잘못을 따지며 감정적으로 격화되기 전에 먼저 조정신청을 통해 원만히 합의하려는 노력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조정신청은 상대방을 자극하지 않고 합의를 원한다는 뜻을 담고 있으므로 신청서에는 상대방의 잘못을 구체적으로 지적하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사항만 간단히 작성하면 됩니다. 이후 법원에서는 기초조사표를 제출하라는 명령을 내리는데요. 기초조사표에는 배우자와 동거 중인지, 이혼 의사가 어느 정도인지, 폭력의 위험이 있는지, 이혼 원인, 양육 및 재산과 관련된 사항 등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기초조사표는 상대방이 볼 수 없기 때문에 법원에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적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신청서에는 구체적인 내용을 적지 않아도 기초조사표를 통해 법원에 자신의 입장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거죠.